만나면서 저녁 돈 뭐 술이라도 한 잔씩 마시면 하루 저녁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도 되고 가장 간 적이 있었습니다. 달달이 들어가는 돈 한 월 한 천만 원씩 들어가는데 한도가 있어가지고 뭐 생활비도 한 일 년 정도 못 주고, 나 정말 정말 지름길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절을 많이 했습니다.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는 육십 대 상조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총 채무액은 일억 오천으로 파산 면책을 받았습니다. 대리점에서 한 삼 년 근무하다가 사람들을 만나가 접다 하다 빚이 그렇게 많이 되었습니다. 보험 영업은 설계사들을 많이 모집을 해야지 그 지점에서도 대표님도 수당이 많이 올라가고 직원들을 많이 모집을 해야지만 저한테 수당이 많이 생깁니다. 이분들이 일 년 이상 유지를 해야 되는데 설계 영업하다 보면 중간에 뭐 퇴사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그러면 제가 또 그 보험 대리점 대표님한테 받은 수당을 또 다시 반납을 해야 되니까 선 지급을 받고 한꺼번에 수당을 다 뱉어야 돼. 그게 이제 누적이 되다 보니까 한 일억 오천가량 이 카드 빚을 몸 메꿔가지고 만나면서 저녁 돈 뭐 술이라도 한 잔씩 마시면 그게 뭐 하루 저녁에 뭐 몇십만 원 될 수 몇백만 원도 되고 한 삼백만 원 쓴 것 같습니다. 그걸. 그분을 리크루팅 하려고 그분을 모시가면 내가 가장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한 일 년은 잘 영업이 잘 됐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비대면이었잖아요. 비대면 사람을 못 만나니까 영업도 할 수도 없고 뭐 사람은 뭐 접촉할 수도 없으니까 한 건 두 건씩 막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나중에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카드론도 몇 번 뺐어가지고 메꿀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이제 달달이 들어가는 돈 한 월 한 천만 원씩 들어가는데 한도가 있어가지고 뭐 생활비도 한 일 년 정도 못 주고, 보통 그래도 한 이삼백씩은 달달이 가정에 주고 그랬었는데 그게 터지고 나니까 일품 못 주다 보니까 진짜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그래서 인력 사무실에 가서 월세 오십만 원에 삼십만 원짜리 방을 얻어가지고 한 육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 돈 가지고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 육 개월, 칠 개월 생활하다 보니까 도저히 이것도 답이 없더라고요. 너무 힘들었죠. 아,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정말 극단적인 생활도 좀 몇 번 했었죠. 딸이라든가 아들, 마누라 생각이 나가지고 몇 번 고비를 넘긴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 뭐 편지 우편함이 막 쌓이다 보니까 우리 오백이 호의 형이, 야 동생 이거 창피한 일 아니다. 내 친구들도 되게 파산해서 마무리 잘 됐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름길을 소개받았습니다. 면담을 할 때 내가 좀 궁금한 점을 여러 가지 한 열 가지 정도 물어봤는데 한 가지 한 가지 꼼꼼하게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지름길 믿음을 가져가지고 바로 계약서 썼습니다. 십 년 전, 팔 년 전 그 서류를 몇 가지 준비를 해야지만 된다 그래가지고 아, 서류 찍는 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준비하는데. 그래서 아, 중간에 아, 해야 되나 말아나 포기 몇 번 했었어요. 직원분들이 차근차근 포기하지 않게끔 저를 잘 안내해 주셔가지고 마무리 잘 됐습니다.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지름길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저를 많이 했습니다. 고맙다고. 다음에 소개 많이 해주겠다고 통장을 바로 만들었습니다. 그전에는 몇 년간 통장 다 압류가 돼 있어가지고 사용을 못하니까 너무너무 남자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산 면책 받고 바로 은행에 가가지고 개설을 하고 보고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앞으로는 생활 열심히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활하는 데는 아무 걱정 없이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개인회생 파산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빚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개인회생 파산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좋은 법무법인은 전문성 있고 연락이 잘 되고 일처리가 빠른 법무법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